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우리 수능 <laughs> 2019년 수능 18번부터 한번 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만에 또 이거를 찍게 되니까 또 어색해갖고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자, DL부터 친애하는 자, Mr. 리스에게 자, few days ago 묶어주시고요. 자, few는 여기서 우리가 가산명사로 셀 수 있죠. 그 few, 어이구, 왜 이래. <laughs> 자, a few 묶어주시고 가산명사에 여기 s 들어갔다는 거. 자, 며칠. 자, ago는 전이란 뜻이죠. 자, 나는 주어고요.
주어, 동사,
자, submitted 제출하다 뜻이에요. 자, 제출했는데, 자, 그래서 목적어로 my application을까지 묶어주시고요. 첫 번째 얘가 목적어로 들어갔어요.
목적어, 1,
그래서 목적어 1번. 자, 그래서는 application 지원하다도 되지만 저는 지원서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자, 레시피를 다시 한번 묶어주시고요. 그래서 목적어 2번으로 잡겠습니다.
목적어, 2,
자, 레시피는 요리법이겠죠. 법을. 자, for는 여기서 전치사로 썼고요. 그래서 한번 전치사에 가고, 자, for the second annual 하면 두 번째.
전치사,
자, annual은 연간 열리는 자, DC Metro Cooking Contest를 위하여 제출했단 말이에요. 자, 요리 대회죠. 자, 그러면은 이것도 적어 놓을게요. 요리 컨테스트는 콘테스트긴 한데 경연 대회라는 우리나라 말이 있죠. 자, 일단 however 들어갔으니까 접속사 한번 표시해 보고요. 자, 그러나 일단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하죠. 자, 나는 자, would like to.
주어, 동사,
자, would like to 뒤에는 우리가 동사 원형을 잘 갖고 오죠. 그래서 would like to 뒤에 그래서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그래서 의도를 나타내죠. 뭐뭐 하고 싶다는. 자, change 바꾸고 싶다. 자, change 바꾸는데 또 여기까지 문장은 끊겼고요. 자, 그래서 타동사 다시 change의 목적어로 my recipe를까지 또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종속절의 목적어. 자, 나의 요리법을. 자, if it is possible. 그래서 if는 여기서는 부사로 해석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자, 만약 자, it is possible. 그것이 가능하다면. 자, 그래서 그것이 말하는 것은 change recipe겠죠. 그래서 요리 법을 바꾸는 것이 가능하다면. 그래서 형용사 가능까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형용사,
가능하다면. 자, 그 다음 나는 자, have checked에 왔어요.
주어, 동사,
그래서 have checked는 현재 완료 형태로 쓰고 있죠. 그래서 현재 완료 용법은
현재 완료,
어이구, 이거 잘 안 들어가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완료,
자, 현재 완료용법에는 그래서 계속적 용법으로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자, 그래서 계속, 자, 체크해왔다, 확인해왔다는 거죠. 자, 확인했는데 뭘 확인했냐면 또 웹사이트를까지 다시 또 목적으로 잡아주고요.
목적어.
자, 그 다음 again의 삽입절이에요. 이렇게. 자, 한번 계속해서 다시. 그래서 다시 확인해왔다. 자, 하지만 다시 접속사 들어가고 있고요. 좀 묶어주고. 자, 나는 could only.
주어. 동사.
자, 오직 또 삽입절로 썼죠. 자, 오직 하고 아까 전에 조동사 could가 나왔으니까 여기 이 자리에 또 동사 원형 들어가야 되겠죠.
동사, 원형.
자, 나는 오직 찾을 수가 있었다. 자, 하면 정보를 다시 또 여기서 타동사의 목적으로 들어갔고요. 자, about 뭐에 대해서냐면은 컨테스트의 자, 첫 번째 명사가 여기서는 데이트부터 들어가죠.
명사.
그래서 1번 날짜에 대해서, 그 다음 이 자리에 또 명사 2번
1. 명사. 2.
시간에 대해서만, 그리고 좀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볼게요. 자, and prizes까지.
전치사.
Oops, <laughs> 명사를 넣어야 되는 전치사를 넣고 있습니다. 정신없이.
명사.
자, 3번.
3.
자, prizes는 상품에 대해서만 정보가 있다. 내가 알고 싶은 것은 이런 정보가 아니고 뭐죠? 레시피를 바꿀 수 있는가, 요 정보죠. 자, 다시 그 다음 나는 자, couldn't 조동사 뒤에 다시 see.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자, 볼 수가 없었어요. 동사 원형. 자, 그래서 not any 구조로 가고 있죠. 그래서 부정어 couldn't any, 어떠한 정보도 찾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다시 목적어고요.
목적어.
자, about 뭐에 대해서냐면은 자, changing recipes까지 묶어주시고요. 자, about은 전치사니까 여기서도 한번 표시 한번 해보고,
전치사.
자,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들어가니까 전치사의 목적어로 changing 동명사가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은 요리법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나는 have, 자, just는 또 삽입절로 썼죠.
주어. 동사.
자, 그래서 just는 여기서는 방금이란 뜻이에요. 자, 방금 created 여기서 과거분사 형태로 써야 된다는 거. 그래서 현재 완료의 완료용법이 되겠죠.
현재 완료.
그래서 완료.
완료.
자, 완료용법.
2.
어이구, 2는 왜 들어가죠? 2는 좀 버려주시고. 자, 나는 방금 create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도 뭘 만들면 a great new recipe를 만들었다까지 다시 이렇게 묶여갖고 얘가 목적어요.
목적어.
자, 그럼 새로운 멋진 레시피 요리법을 만들었고, 자, 그리고 나는 자, 믿어요.
주어. 동사.
자, 그래서 that 생략 됐겠죠.
that 생략.
자, that 사람들이, 자, will 다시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주어. 동사. 동사, 원형.
사람들이 love 할 것이라고 믿어요. 사랑할 것이라고. 자, this를. 자, this는 여기서 적어보자면 this recipe 생략 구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recipe까지 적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more than the one. 그래서 one은 부정대명사로 썼죠. 그래서 어떤 요리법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으니까 우리가 그래서 부정대명사에 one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 more than the one인데 이 자리에서 또 다시 that 생략됐다고 봐주고요.
that 생략.
그 다음 여기 다시 주어 좀 띄워야 되겠습니다. 필기하기가 모자라서.
주어, 동사,
그리고 내가 have already 또 현재 완료 용법을 쓰고 있죠. 현재 완료에 already 이미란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미. 자, submitted 아까도 나왔듯이 제출했었던. 그래서 여기도 현재 완료 용법은 완료 용법.
현재 완료, 완료,
Just already 했었을 때 우리가 완료 용법으로 잡아주죠. 그래서 현재 완료 완료 용법. 그래서 제출했었던 것. 자, 한번 다시. 자, 나는 믿는데 사람들이 사랑할 것이라고. 이것은 새로운 뉴스. 그래서 뭐 레시피지만 new recipe의 뜻이니까 그래서 new까지 한번 적어볼게요. 이 새로운 레시피를 더 좋아할 것인데 the one. 사실상 one이 말하는 건 old recipe죠. 자, 뭐 오래된 처음에 만들었던 요리법인데 자, have already 내가 이미 완료했었던 제출을. 자, please는 공손한 표현으로 삽입절로 들어갔고요. 자, let은 여기서 또 중요하죠. 자, let은 동사 중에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또 한글을 영어로 안 바꿔놨네. 다시 사역동사 넣어보겠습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자, 사역동사 목적어 자리에 me 들어갔고요. 그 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자, 하면 know 들어갔는데 이 자리에 동사 원형으로 들어갔어요.
목적격 보어, 결과,
Oops, 동사 원형인데 <laughs> 결과하고 있다.
동사, 원형,
자, 그래서 let me know에서 목적어 나에게 알려줘. 자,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if절은 여기서 조금 더 틀리게 썼죠. 아까 전에는 가정법의 부사절의 느낌이었다면 여기서는 명사절로 해석은 여기서 인지 아닌지. 자, 인지 아닌지 인지만 써야 되겠네요. 그래서 전체가 목적어절로 쓰였어요. 그래서 if I can change는 또 묶어보면은 자, 얘는 또 if절이 또 요 정도로 좀 나중에 바꿔놓을게요. 자, if I can change my submitted recipe를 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까지 묶어주시고 얘가 목적어로 자, if 주어 동사 구조겠죠.
목적어,
내가 can 다시 조동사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바꿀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려줘. 자, 뭘 바꾸냐면 my 자, submitted recipe를 전체 묶어갖고 다시 목적어로 들어갔고요.
목적어,
자, 그 다음 좀 밑으로 내려가서 볼게요. 자, 그러면 submitted는 이 자리에 과거 분사가 되었고요. 그래서 얘도 표시하면은
과거분사, 수동,
자, 수동의 뜻으로 썼죠. 자, 하면 이미 해서 제출되었다는 뜻이에요. 제출된 뒤에 나오는 레시피 수식해주고 있죠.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이 아니고 <laughs> 이렇게 수식만 표시하겠습니다. 이미 제출되어진 요리법을 바꿀 수 있는지 아닌지를 알려줘. 그래서 전체가 다시 목적어 자리에 쓰였다는 거. 자, 나는 자, look forward to 들어갔죠.
주어, 동사,
자, look forward to는 우리가 뒤에 ing 잘 온다고 외우고 있었죠. 근데 사실상 이 to가 뭐 왜 ing가 오냐면 전치사기 때문이겠죠.
전치사,
자, 그러면 그 말은 뭔 말이냐면서 일단 뜻부터 적어보면 고대한다 뜻이고요. 나는 고대하는데 자, 너의 response가 여기서는 목적어로 들어갔어요. 전치사의 목적어로. 그래서 이 자리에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 response 응답을.
자, 그러면 여기서는 뭐냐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동사가 들어갈 때 ing 동명사로 바꾸는 거고 그냥 여기서는 your response라는 명사 형태로 들어갔어요. 자, 뭐 best regard, 뭐 최고로 라는 뜻이고요. 그냥 자, 소피아 워커가. 자, 그래서 윗글의 답은 자, 요리법 변경이 가능한지 질문을 하려고가 여기 답이었고요. 자, 그래서 주제문을 찾아보자면은 아까 전에 이 자리가 있겠죠. 자, however부터 해갖고 내용이 바뀌는 거죠, 이 자리. 자, 그러나 자, 나는 would like to change, 바꾸고 싶어. 자, 만약에 자, 그것이 가능하다면 뭐를, 요리법을 바꾸고 싶어. 이게 however이 한 문장으로 답을 주는 아주 간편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18번 목적 문제, 여기서 18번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